이 시간 복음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과 온 세상에 있는 민자에게 주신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라는 선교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은 이 사명을 붙들고 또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서 열심으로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도가 되어서 정말로 갈 수 있는 세상의 곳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대부분이 다 순교하였고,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 또 계속 믿는 자들은 복음을 전하는데 정말로 열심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에 의해서 지금은 복음이 세상 거의 대부분의 곳에 미치게 되었고, 세상의 많은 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또 교회는 지금도 그 사명을 따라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충현선교교회도 그 사명을 붙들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려는 그 모든 사역에 열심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를 파송하며 또 선교의 여러 가지 사역 가운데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우리가 동참하면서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교 사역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아갈 때에 우리의 자세가, 우리의 생각이 어떠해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의 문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우리가 최대한 겸손한 마음으로 그 문화에 익숙해져서 그 문화 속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로서 우리가 선교의 사역에 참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 나의 문화, 나의 가치관으로 다른 사람에게 가서 이러한 방식으로 예수님 믿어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그 사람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 문화에 나를 적용시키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에게 복음의 씨앗을 들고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주된 내용입니다. 제가 나누고자 하는 이 말씀, 어찌 보면 당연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니까, 그러면 듣는 사람에 맞게 전해야 하는 것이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내가 그 사람에게 맞춰야 되는 것, 당연한 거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이 선교의 사역들을 보았을 때에 그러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과거에 역사적으로 볼 때 복음은 대부분 서구 문명에서 미개전적으로 복음이 전파가 되었습니다. 유럽이나 미국 사회에서 아프리카나 남미와 같은 좀 못 사는 나라들에게 대부분 복음이 전해졌고, 그 과정 가운데 대부분 식민지 문화, 식민지 어떤 그런 정책과 함께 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유럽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러 남미나 아프리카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갖고 있던 사고방식이 무엇이었냐면은 <clears throat> 우월의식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유럽, 우리가 사는 미국이 너희들이 갖고 있는 문화, 너희들이 갖고 있는 사고방식보다 더 우월하다. 우리가 선진국이고 너희는 후진국이다라는 사고방식이 있었고, 이로 인해서 그들에게 순수하게 이 복음의 본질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면서 서구 문명이 갖고 있는 문화, 사고방식, 삶의 모습도 똑같이 그들에게 적용시키려고 하였고, 이로 인하여서 복음의 순수함이 다른 곳에 순수하게 전달되기보다는 그 문화 충돌로 인하여서 전쟁과 싸움과 이러한 갈등이 크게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복음이 순수하게 전파되었느냐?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것입니다. 남미를 보아도 그렇고 아프리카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대부분 다 그 식민지 사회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있었지만 끊임없는 갈등이 있었고, 이로 인하여서 순수하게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다른 문화에 들어갈 때 당연히 거기에 맞춰야 되는 것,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선교의 사역을 볼 때는 그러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고 우리가 또 선교를 갈 때도 그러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선입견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 선교를 하러 가게 되면은 우리가 후진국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후진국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될 때 우리가 갖게 되는 쉽게 할 수 있는 생각, 우리가 잘 살고 우리가 더 배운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고 뭔가 배워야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의도하지 않더라도 조금은 낮게 보면서 순수하게 이 사람들에게 맞춰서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생각들도 같이 나타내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이 우리 안에 일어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철저히 낮아지고 겸손하여져서 우리가 그 사람들의 문화를 존중해주고 그 문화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이, 이러한 원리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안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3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하면서 이 루스드라에 가서 이 디모데와 함께 선교지로 나아가려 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바로 이 장면에서 바로 이제 디모데가 바울의 제자로서 선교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 디모데를 처음 만난 것 같은데 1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라고 하면서 이미 디모데는 바울의 제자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주석에 의하면은, 여러 가지 제가 찾아본 주석에 의하면은 사도 바울이 1차 선교 여행을 할 때에 이 디모데의 어머니인 유니게를 만나게 되고, 그때 어머니 유니게와 디모데가 바울을 통하여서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그때에 바울을 따른 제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차 선교 여행 때 이미 디모데를 만나서 바울을 만나서 바울을 따르는 자가 되었고, 그리고 2, 3년 후에 다시 바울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2, 3년 동안 이 지역에서 디모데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참된 크리스찬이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바울은 이제 디모데를 데리고 선교 여행에 함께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바울이 디모데를 보내는 데 있어서 할례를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할례를 행하였을까요? 여러분, 바울은 스스로 자기가 이방인의 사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라면서 이신칭의를 강조하였고, 바로 그리고 이거에 반하는 바로 이 유대인들의 주장, 율법과 할례, 전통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아주 이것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강하게 주장하면서 항상 유대인들과 싸웠습니다. 그러니 할례를 행한다는 것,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 전통을 따라 해야 된다라는 것이 바울에게는 너무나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선교 사역을 감에 있어서 할례를 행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왜? 왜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냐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원하지 않은데 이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하면서도 왜 했을까요? 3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3절을 다시 보시면은 하반절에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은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입니다. 당시 유다 사회는 이 모계 사회를 중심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유대인이면은 아들인 자녀도 유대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유대인들은 헬라인을 너무나 싫어합니다. 그들과 함께하고 접촉하는 것이 싫어했는데 바로 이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것이었습니다.
바울의 생각에는 디모데를 데리고 유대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데 디모데에게 걸림돌이 되는 것이 바로 그의 아버지가 헬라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어머니를 통하여서 유대인이어서 이 유다 사회에 들어가는 것에 어려움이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아버지가 헬라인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대 사회에 들어가기보다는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능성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바로 너는 참된 유대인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유대인이 원하는 할례를 행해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그냥 유대인이 아니라 진짜 할례를 행한 참된 유대인, 그래서 유다 사회에 들어감에 있어서 아무런 하자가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만들어 디모데를 데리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자신이 원하지는 않지만, 이것이 참된 본질은 아니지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사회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화, 전통, 사고방식, 거기에 맞춰서 디모데를 어떻게 보면은 customize해서 데리고 갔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바로 선교를 하기 위해서 갖고 있는 원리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자기가 원치 않지만, 이것이 본질도 아니지만, 이것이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도 아니지만, 유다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사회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하다 한다라면 거기에 자신을 맞추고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선교를 함에 있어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원리로서 선교 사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이러한 모습으로 선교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는 다른 나라들 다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짧게 갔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적당히 맞추고 가면 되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저 사람들에게 진짜 진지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내가 그 문화를 받아들이고 거기에 맞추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고, 그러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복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될 때, 세상에 나타날 때에는 복음 위에 문화라는 것이 함께 갑니다. 복음이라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 이 내용, 이 본질은 그대로 있지만 이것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어지고 표현되어질 때는 표현하는 사람의 문화가 그대로 반영되어져서 나갑니다. 우리 교회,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선포할 때에 어떻게 합니까? 한국 사람의 사고방식, 한국 사람의 정서, 한국 사람의 생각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미국 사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좀 있으면 보겠지만은 태국 사람들, 태국 사람의 문화와 방식으로, 인도 사람들, 인도 사람의 방식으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나눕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복음 자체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사람들의 문화가 항상 반영되어져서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것은 본질적인 알맹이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비본질적인 문화라는 껍데기가 이 문화를 둘러싸고 복음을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이 선교적으로 다른 문화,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될 때에 여기에 갖고 있던 문화가 이 문화권에 들어가서는 이 껍데기가 새로운 문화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미국 사람들이, 유럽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문화, 그것을 그대로 들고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한국 사람들의 문화에 맞춰서, 정서에 맞춰서 복음을 전하게 됐고, 한국 사람은 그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 복음 위에 한국의 문화, 한국의 껍데기를 씌워서 표현하고 나타낸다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주여 삼창, 다른 나라에서 안 하지 않습니까? 한국만의 문화 방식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바닥에서 기도할 때 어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편하게 앉아서 기도하냐? 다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해라. 한국식이죠. 한국 방식이죠. 강단에 올라오는데 목사님들이 신발을 벗고 올라옵니다. 이유는 설교하는 강단 거룩한 곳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 하는 것이죠. 그거는 다른 나라에서 하지 않지 않습니까? 미국에서 합니까? 유럽에서 합니까? 한국 사람의 정서, 한국 사람의 방식인 것이죠. 미국 사람들이 복음을 들고 한국에 들어올 때에 그런 거를 가르쳐 준 것이 아닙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의 문화로서 복음을 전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이렇게 문화라는 것이 다른 복음이라는 것이 다른 문화로 전파될 때에 새로운 문화에 걸쳐서 복음은 전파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된다? 우리의 문화, 우리의 사고방식으로 복음을 전하고 선교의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여야 하는 사람 문화, 정서, 생각에 맞춰서 우리를 맞추고 나가고 그 문화 안에 복음의 순수한 씨앗을 떨어뜨려서 그 복음이 싹이 나고 현지 문화에 맞게 자라게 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선교의 사역인 것입니다. 21세기 선교학 개론에 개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자는 마이클 고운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분에 의하면은 21세기에 의하면은 기존에 과거에 갖고 있던 정통적인 선교의 사역은 더 이상 이제는 적절한 선교가 아니다라고 말씀하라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관점에서의 선교는 더 이상 적절하지 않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 이유는 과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선교를 보내는 파송지가 있었고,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비기독교인들이 살아가는 선교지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구분했었는데 더 이상 이러한 구분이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과거의 파송지는 어디였습니까? 유럽과 미국이었습니다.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은 이 유럽과 미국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유럽과 미국의 기독교 인구는 줄어들었고 이곳은 이제 파송지가 아니라 거의 선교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복음을 받아들여야 했던 남미나 아프리카나 제3세계에서는 교회가 성장하고 크리스찬들이 늘어나면서 오히려 이곳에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파송지, 선교지의 구분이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5대양 6대주 모든 세계가 파송지가 될 수 있고 선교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이곳이 파송지가 될 수도 있고 선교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즉 내가 있는 이곳에서 선교적인 삶을 살아갈 때에 바로 그것이 선교적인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된다라는 것이고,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우리에게 서로 맞지 않는 문화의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겸손한 자세로 다가가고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문화와 생각을 존중하며 그 사람의 세계 안에, 사회 안에 복음의 씨앗을 넣기 위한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적인 삶, 선교적인 삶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이 미국 사회, 이민 사회 어떻습니까? 서로 다른 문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언어에 의해서 문화가 다르고 세대에 의해서 문화가 다릅니다. 서로를 이해하기보다는 갈등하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래서 이거를 하나로 만들기 힘들지만 이게 어렵고, 그래서 다른 점을 인정하며 다르게 예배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바로 이렇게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고 다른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생각, 나의 가치관, 나의 신앙생활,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생각에 나를 맞추고 상대방의 문화에 나를 맞추고 그 사회 안에 내가 들어가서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적인 삶을 통하여서 복음의 씨앗을 그 사회 안에 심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선교적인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교하라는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선교해야죠. 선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어디 가면 되는 겁니까? 그냥 헌금 많이 하면 되는 겁니까? 그것이 선교는 아니겠죠.
진정한 선교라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이 시대의 선교라는 것은 다른 문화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서 그 문화 안에 복음의 씨앗을 심는 것이고, 그 방법은 내 가치관, 내 생각을 버리는 것이고, 더 겸손하게 낮아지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면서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 섬기며 그 사람의 문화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큰 사명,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그래서 그냥 우리 열심히 잘 하고 있지만 더욱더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 많은 문화권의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렇게 해왔어라는 생각보다 나와 다르지만 이 사람도 복음이 필요한 것이고, 이 사람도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문화적으로 더 많이 열려야 되는 것이고 더 많이 포용해야 합니다. 그럴 때 바로 우리 교회가 진정한 선교적인 교회로 거듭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길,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